안녕하세요.
아, 진짜 축하합니다. 제가 연세대 UD 특기자 전형으로 어, 수시로 합격을 했고요.
네.
그 다음에 일반 전형, 아, 서울대학교 수시도 합격을 한 합격생입니다. 이제 굳이 왜 어떤 이유로 어떻게 해서 어, 연세대 UD 특기자 전형을 지원하게 됐는지 그것부터 좀 말씀을 해주세요.
어,
그 이유를.
어, 우선 UD 같은 경우는 음, 평소에 내가 외국어에 좀 자신이 있다, 영어 실력에 좀 자신이 있다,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다 쓰는 전형이라서 저도 일단 하나 써, 어, 유디를 썼습니다.
음.
어, 그리고 제가 다니는 학교가 외고였는데, 음, 외고에서도 흔히 뭐, 어, 자기가 공부를 조금 한다. 예를 들어서 삼 점대, 그리고 사 점대까지도 어, 영어를 조금 한다, 그리고 공부를 조금 한다 싶으면은 쓰는 전형이기 때문에 저로 썼습니다.
음. 이제 고등학교 생활을 오버뷰로 좀 구체적인 걸 여쭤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뭐 본인은 어떻게 학습해서 이런 결과, 그러니까 이렇게 서울대나 연세대 유디를 합격하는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나는 어떻게 학교 생활했고 어떻게 학습을 했다.
음,
일단 오버뷰부터 어, 좀 궁금합니다.
음, 음, 일단 저는 일 학년 때부터 일단 구체적인 목표가 있는 게, 아, 그러니까 서울대라는 막연한 목표는 있었지만 구체적인 목표나 학과 같은 건 없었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생기부나 이런 것도 되게 전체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찔러보면서 이렇게 되게 제너럴하게 잡았어요. 돌아보면 그게 맞는 것 같고 일 학년 때는 자신의 솔직히 말해서 자신의 내신이나 성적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어 제너럴하게 모든 걸 다 찔러보는 게 맞고 약간 이 학년, 삼 학년이 될수록 점점 그걸 좀 구체화한다는 방향으로 생기부를 채우는 게 맞습니다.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단기적인 목표를 많이 세우고 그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학교 생활을 준비해 나갔는데 어 솔직히 말해서 그냥 내신 기간 되면은 내신 공부만 하자. 내신 공부에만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인드로 했더니 그 내신 결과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면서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. 크게 마인드맵은 없었는데 일단 단기적인 목표로 계속 달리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어, 쌓인 게 그때마다 좋은 성적을 받은 게 쌓여서 이런 결과를 이루게 된 것 같습니다.
어, 좋아요. 이렇게 답도 이렇게 꼬리를 물고 질문할 수 있게 오버뷰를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제너럴하게 싹 이렇게, 이렇게 아웃사이드만 되게 잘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러니까 정리하고, 어, 추가 질문 들어가면 어, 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그리고 본인이 솔직하게 admit한 게 뭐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정확하게 장래 희망이나 진로나 이런 게 정해진 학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폭넓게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찔러보면서 생기부 관리나 그런 것도 의도적으로도 좀 넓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게 시작을 했고 그게 맞는 것 같고, 그리고 어떤 long-term goal이나 objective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좀 short-term focus, goal, 그러니까 short-term goal을 세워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가면서 조금 성장이 있고 좋은 결과를 내서 그게 쌓여서 삼 년 동안 좋은 결과를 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, 성공한 합격자 학생의 생기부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게 이제 활동적인 거든 학문적인 거든 각각 좀 여쭤보죠.
음,
그리고 더 궁금한 게 일 학년 때는 좀 전체적으로 했다, 포커스를.
음,
그리고 이 학년, 삼 학년 때 조금 이렇게 narrow down 했다. 그러니까 그것도 말씀하신 거에 맞춰서 일 학년 때는 뭐 이런 이런 내용이 제 생기부에 적혀 있고 이런 식으로 뭐 수행평가했고 이런 토픽 했고 이렇게 공부했고 근데 이, 삼 학년 때는 뭐 이렇게 했다.
아,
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걸 좀 완성하시는 듯이 말씀해 주시면 너무 완벽할 것 같아요.
음. 좀 더 구체화를 하자면은 일 학년 때는 진짜 어, 보통은 자기 성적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다 써봤는데 예를 들어서 정치 외교 관련된 것도 써봤고, 아, 그러니까 대학교의 학과를 맞춰서 모든 학과마다 하나씩 다 써봤어요. 제가 관심 있는 거죠.
<laughs>
어, 그중에 정치 외교도 있었고, 사회도 있었고, 심리학도 있었고, 국제도 있었고, 전공어도 있었고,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찔러본다는 느낌으로 다 썼는데, 뭐, 그래도 조금 구체적이게 말씀을 드리자면 약간 국제 같은 경우에는 아이씨제이라고 국제재판소가 있는데, 그에 대한 내용을 좀 찾아서 보고서를 쓴 다음에, 어, 영어 활동에서 반 애들한테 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, 이러한 식으로 최대한 나의 활동이 좀 비중 있게 들어갈 수 있게끔 내가 한 활동 중심으로 어, 생기부를 채워나갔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, 삼 학년 되면 이제 좀 더 전공어 관련해서 알 것 같으니까 전공어의 비중이 늘어나고 다른 것들의 비중은 적어지고 그 다음에 일 학년 때 했던 내용들을 좀 더 심화시키는 발전으로 심화시키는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면서 그렇게 대략적으로 생기부를 채웠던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일 학년 때 국제에서 아이씨지의 아, 아주 구체적인 토픽을 좀 소개를 해주신 것처럼 이, 삼 학년 때 뭐 여러 개면 더 좋고 기억이 나시는 게 있으면 정확한 토픽이랑 뭘 했는지까지 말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
아, 어, 이 학년 때, 음, 활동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는 생기부 활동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토픽을 잡는 게 중요한데 이 학년 때 기억에 특히 남는 게 제가 마케팅 쪽으로도 하나 내고 싶어서 마케팅 경영. 그래서 아키아라는 이케아?
네네.
예, 이케아.
똑같아요. 네, 아키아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.
네,
지맘이에요. 네.
네. 아키아라는 기업을 일단 pinpoint를 해가지고 이, 어, 이 기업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어, 여러 가지 이유들을 추려봤는데 그중 하나가 소비자 중심 마케팅하고 그 사람들이 직접 아키아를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차이점이 그 소비자들이 직접 제품을 조립하는 거잖아요. 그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어, 이러한 효과가, 그러니까 이러한 전략을 아키아가 세웠을 때 소비자가 자신의 제품에 대해서 애착을 느낀다. 그리고 또 어, 아키아도 자신들의 어, 노동비를 절감할 수 있다. 이런 등의 여러 가지 이론들을 세워서 이를 실제 경제학 이런 거 연결을 시키면서 생기부를 채우고 이에 관해서 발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보고서 쓰고 뭐 수행평가나 프레젠테이션 한 부분인 거죠.
네네.
네. 그 정도 두 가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고, 자, 그러면 이제 내신 얘기를 뭐 이왕 비- 이런 비디오를 찍는 거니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예. 네.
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다양하게 말씀을 좀 편하게 해주시고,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냥 공식적으로 뭐 연대식 계산 이런 거 말고 수시 지원했을 때 연대나 서울대나 총, 그러니까 파이널 그 총 점수 있지, 일, 이, 삼 학년 전과목 그거는 좀 알려주시고, 그 다음에 뭐 일 학년에 어떻게 됐고 이 학년에 어떻게 됐고 삼 학년에 어떻게 됐고 그것도 되게 흥미로울 것 같고 이렇게 쉐어하실 수 있으면, 그리고 뭐 국영수사나 뭐 전공어나 breakdown 해서 뭐 나는 다 비슷했다, 그게 내 특징이다, 난 다 비슷하게 뭐 삼 점대 초반이었다든지 뭐 어떤 과목은 좀 사 등급 오 등급이나 뭐 그래도 사 등급으로 선방했는데 뭐 어떤 과목은 내가 좀 이 등급을 꾸준히 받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뭐 그렇게 디벨롭이 됐다 이런 거를 편하게 되게 프라이빗하긴 한 거니까 그냥 원하시는 만큼만 좀 공개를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음. 어, 일단, 어, 제 총괄 내신이 어떤지 분명히 pinpoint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일단 대충, 어, 아무래도 외고다 보니까 이, 삼, 이 점대, 삼 점대 정도로 왔다, 왔다 갔다 했던 성적인 것 같아요.
음.
어, 일단 제 성적이 일단 좀 진행 양상을 좀 보여드리자면, 저는 일단 꾸준히 우상향이었거든요. 일 학년 때는 뭐 삼 점대 중반, 그 다음에는 초반, 그 다음에 이렇게 점점 성장해 나가면서 어, 우상향 그래프가 있었던 게 일단 생기부의 가장 큰 메리트였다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제 과목 양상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외국어는 일단 음, 기본적으로 좀 높았고, 예, <laughs> 높았고, 그 다음에 수학하고, 어, 수학이 특히 많이 좀 속을 썩였었는데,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, 그래서, 음, 선택과 집중을 하기로 해서, 일단 제가 잘할 수 있는, 어, 외국어 과목 같은 경우들은 확실히 일단 좀 표자 과목을 좀 투자를 해서 박아놓고, 그다음에 수학을 간간이 대충 하는 건 아니죠.
음. 프랑스에 살았으니까. 음.
간간이 하고, 좀, 아니, 아니, 버리, 버리지 않았어요.
장난이 버립니까? <laughs> 농담입니다.
수학도 되게 열심히 했는데,
쏘리, 쏘리.
전공어 정도를, 그러니까 백 퍼센트의 노력이 있으면은 전공을 한 사십으로 잡고, 수학도 한 사십으로 잡고, 그 외 이십, 이런 식으로. 그래서,
제가 학생 영어 실력을 감이든 분석적이든 되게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하게 잘 아는데 영어랑 비교했을 때 프랑스 말보다 영어를 더 잘해요?
네, 네.
아니면 프랑스 말을 더 잘해요? 영어보다? 어때요?
영어를 훨씬 잘합니다.
아, 그래도, 아, 그래도 좀 덜 치팅이다. 그래도, 그래도 열심히 공부를 하긴 했을 것 같다. 뭐, 만약에 프랑스어를 더 잘한다 그러면은 이거 완전 원어민 수준이거든요.
네, 열심히 했습니다.
아, 그랬구나. 그러니까 정리를 해볼게요. 어차피 되게 valuable한 정보를 주셨으니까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이 점대 중후반에서 아니면 조금 낮게 보면 이 점대 후반에서 삼 점대 완전 극초반 뭐 사이라고 공개를 해주셨고, 동향은 어, 일 학년 때 삼 점대 중반이거나 초중반이었으면 뭐 이 학기나 이 학년 때 또 삼 점대 초반으로 올라가고 또 삼, 이 학년 이 학기나 삼 학년 또 일 학기에는 이 점대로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우상향을 꾸준히 했다는, 그래서 어, 이렇게 공개하실 수 있는 레인지는 뭐 이 점대 후반에서 삼 점대 초반 내신으로 지원을 해서 이런 성공적인 결과를 얻었다.
네, 그래서,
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일 학년 때 잘하다가 좀 무너지는 학생은 왜 무너지는 거에 비해서 왜 학생은 이제 탄력성을 가지고 계속 내려갔다도 리바운드 할 수 있게 그 이유가 차이점이 왜, 왜인 것 같아요?
음, 어, 저는 일단 그 제가 성적이 연연하지 않았다고는 할 수 없는데, 왜냐면 저도 성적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서, 근데 저는 과거에 내가 못하는 과목이라 해도 충분히 발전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나는 일단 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무조건적으로 머리에 깔고 갔기 때문에, 음, 그리고 또 많은 애들이 네, positive mind, positive mindset, 네, growth mindset을 계속 어렸을 계속 아, 아, 그 정도로 잘하지 않았기 때문에 <laughs> 네.
Positive mind. 네. 나르시시스트는 아니죠. 네. <laughs> 농담이에요. <laughs> 농담이에요. 음.
일단 그 정도 일단 나는 지금은 실패하지만 후에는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 노력을 했기 때문에.
조금 클리셰이고 진부하지만 또 그런 게 진리잖아요, 사실.
네네네.
와, 저- 정말 진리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. 다 알고 있는 거예요.
근데 약간 약간 클리셰이지만 positive mind와 꺾이지 않은 mindset, 그다음 self belief.
네.
이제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야지 이제 리바운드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self belief, 그다음 positive mind.
그렇죠.
맞아요. 뭔가 잘 되려면 이게 vicious cycle인데 이게 뜬금없는 근자감이 사실 있어야 돼요. 왜냐하면 시작은 해야 되거든, 사람이. 근데 이게 evidence가 있으려면 뭔가 잘 돼야 되는데 그 첫 번째 포인트는 아무것도 없잖아요. 모든 사람이. 근데 난 잘 될 거야. 이게 스타트인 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저도 제 인생을 봐도 뜬금없지만 self belief가 있고 일단 positive mind가 있어서 부딪혀서 그러면 잘 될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은 이제 잘 굴러가는 거고 안 됐을 때도 처음처럼 아, 다음부터 잘하면 돼. 난 잘할 수 있어. 이제 이게 너무 뻔하지만 사실 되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. 아, 그래서 이제 아, 너무 축하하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